여러분 반갑습니다. 금일 2021년 10월 29일이고요. 오늘 제가 코로나 백신 2차 접종을 맞은 이후에 몸이 너무 아파서 오늘 사실 영상을 좀 못 올릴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는데요. 간단하게 시장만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막 몸살에 발열에 오한에 아마 근육통에 막 진짜 여러 가지가 한 번에 와서 너무 좀 힘들었었거든요. 지금도 좀 좋지 않은데 그런 이유로 오늘 시장 브리핑만 좀 간단하게 하고 영상을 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우리 시장 오늘 좀 깊은 하락을 보여줬죠. 장중에 고점 대비 저점까지 코스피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2%가 넘는 하락 구간이었기 때문에 이게 체감도로 따지면 굉장히 큰 하락입니다. 여기 이 하락할 때가 2%가 넘는 구간이었기 때문에 거의 비슷한 봉의 길이죠. 이렇게 하락을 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시장의 종목들의 움직임은 뭐 말을 할 필요가 없었겠죠. 오늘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로만 진짜 외국인들의 패대기가 어마어마하게 떨어졌습니다. 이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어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는데 오늘 뭐 거의 상승분을 다 반납하는 모습이었고 시가총액 상위가 완전히 다 시퍼렇게 멍들었죠. 자, 그 중에서 특히 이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삼형제가 아주 큰 하락을 좀 보여줬어요. 이런 이유는 머크사가 있잖아요. 이 먹는 치료제 만든 머크사가 복제약을 갖다가 만드는 걸 허락하겠다라는 이슈가 좀 있잖아요. 예. 이 치료제를 만든 셀트리온의 렉키로나 주가 이 머크사의 경구용 치료제로 인해서 가치가 이제 떨어지니까 그로 인해서 또 급락을 했는데 거기다가 또 복제약을 만들 수 있는 싸게 공급할 수 있는 거를 허락을 해버렸기 때문에 당연히 셀트리온은 매출이 반감이 되겠죠. 충격을 받겠죠. 그래서 셀트리온 삼형제가 오늘 급락을 했던 거고 시가총액 상위에 포진되어 있었기 때문에 시장의 하락을 좀 더 키웠다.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당연히 수급적인 측면이 안 좋았겠죠. 오늘 외국인이 뭐 거의 1조 가까이 쏟아냈습니다. 8천억을 쏟아냈고, 기관도 진짜 답답합니다. 기관도 여기에 동참을 하면서 시장 급락을 좀 일으키는데 아주 가세를 했고, 개인이 1조 2천억을 매수를 하면서 시장을 좀 커버를 했지만 뭐 역부족이라고 봐야 되겠죠. 여전히 코스피 시장보다는 코스닥 시장의 이제 종목들 위주로 시장이 좀 움직이는 모습이고, 외국인이 저렇게 매도를 쏟아내는 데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환율적인 부분이 사실 하락을 하면서 이 외국인에게 어떤 투자 환경에 좋은 요소를 좀 공급, 좋은 분위기를 공급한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, 사실 환율이 지금 하락을 하긴 했지만 외국인이 좀 매력적으로 느낄 수 있는 환율의 가격 구간은 사실 1150원 밑으로 떨어져야지 그런 구간이 만들어진다고 볼 수가 있어요. 한 1120원대까지 떨어지면은 외국인의 매수세가 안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. 왜냐하면 환차익에 대한 메리트가 굉장히 커지는 구간이기 때문에.
그래서 지금 구간은 1170원, 80원 왔다 갔다 하는 구간이라 사실 외국인 입장에서는 저런 환율 가격대에서는 뭐 그렇게 크게 메리트가 있는 구간은 아니라고 볼 수가 있어요. 자, 그리고 국내 기업들의 이 3분기 실적 이후로 좀 피크 아웃, 매출에 대한 피크 아웃이 얘기가 나옴으로 인해서 그런 기업들의 실적 부분도 사실 좀 메리트가 떨어지는 부분이 있고, 최근에 어제 같은 경우 미국 나스닥 지수가 또 신고가를 경신을 했습니다. 참 대단하죠. 미국은 뭐 다우, S&P 500 전부 다 신고가 경신하고 나스닥도 어제는 이제 신고가를 경신을 했는데, 이 기술주들, 테크주들이 어마어마한 실적들을 내고 있기 때문에 자국 내 기업들에 대한 메리트가 사실 우리나라보다는 훨씬 큰 거죠. 뭐 우리나라뿐만이 아니고 아세안 지역을 포함해서 이 증시에 대한 매력도보다는 자국의 기업들이 실적을 잘 내고 있기 때문에 그쪽에 대한 메리트가 지금 더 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달러 강세의 이유도 있지만 최근에 환율이 하락하긴 했지만 아직까지는 국내의 어떤 환율적인 측면에서 매력적인 구간은 아니다. 그래서 강력한 외국인의 수급이 들어오지 않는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죠. 그래서 다른 모멘텀이 좀 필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. 자, 그리고 뭐 미국과 중국의 이 으르렁거리는 싸움이 또 일어났죠. 최근에 이 미중 대만 남중국해를 놓고 또 치열한 공방이 벌어지면서 뭐 강압행위를 한다, 개입하지 말라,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서로 싸우고 있는데, 이렇게 미국과 중국이 으르렁대면은 우리나라는 아주 양싸다구를 맞는 결과가 나옵니다. 왜냐하면은 이 무역이 경색이 되면 미국과 중국에 가장 많은 수출을 하는 나라가 우리나라인데, 두 나라가 뭐 서로 으르렁거리고 싸우면 사실 그 피해는 우리나라가 제일 많이 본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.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지는 격이 되겠죠. 자, 이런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우리 시장은 계속적으로 좀 힘든 모습이 만들어지는 것 같고요. 특히 코스피 시장이 제가 여기서 21선을 좀 깨지 않는 선에서 가격 조정보다는 횡보 조정을 통해서 이렇게 21선 위에서 쌍바닥이 만들어지는 게 베스트다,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, 오늘 결국에는 외국인의 강력한 매도세에 의해서 21선을 장대 음봉으로 좀 깨버렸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구간 좀 반등 나올 때 처음에 쌍바닥을 만들어갈 가능성이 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2960포인트, 요 정도 구간에서 좀 만들면 좋겠다. 여기 이제 삼중바닥 만들었던 구간이기 때문에 요 정도 구간까지 떨어지고서 쌍바닥을 만드는 것도 나쁘지 않다. 처음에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어요. 근데 결국에는 지금 거기까지 떨어졌습니다. 그 근처까지 떨어졌고, 오늘 종가 저가의 아래꼴이 거의 없는 캔들이기 때문에 다음 주 월요일에 조금 더 하락을 할 수가 있을 거라고 봐야 됩니다. 그래서 2960포인트 정도 지지를 하고 이렇게 쌍바닥을 만드는지를 일단 확인을 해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.
자, 코스닥 시장도 마찬가지로 안 좋게 만들어졌습니다. 자, 코스닥 시장은 그래도 상대적으로 강하긴 합니다만 코스닥 시장도 제가 요 정도 구간까지는 떨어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. 가장 좋은 거는 21선을 이렇게 돌리는 과정에서 이 갭 구간 자리 대략 뭐 980에서 970포인트 자리를 기점으로 지지를 하고 이렇게 이제 쌍바닥, 오른쪽 엉덩이가 높은 쌍바닥 만들고 그리고 이렇게 이제 상승 나오는 게 가장 베스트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코스닥 시장은 아직 이제 그런 자리까지 떨어지지 않아서 좀 여유가 있죠. 상대적으로 몸통의 길이도 좀 코스피가 오늘 하락한 음봉의 길이에 비해서는 좀 작죠. 그래서 코스닥 시장이 아무래도 개별 종목 장세로 움직이는 시장이 만들어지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좀 더 하락은 하긴 했지만 강한 모습이다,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오늘 시장의 종목들의 움직임을 보더라도 역시나 이제 2차전지 배터리 소재 관련한 종목들은 시장이 2%가 넘는 하락을 보임에도 불구하고 양봉을 만들어주고 오히려 상승을 하는 종목들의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. 그리고 제가 최근에 하반기 2022년도까지 주도주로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렸던 엔터 관련한 종목들의 움직임도 양봉을 뽑아주는 종목들의 움직임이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시장보다 강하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속적으로 시장 주도주에 좀 주목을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, 이런 하락장에서도 그런 종목의 움직임이 강하다라는 걸 눈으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당연히 집중을 해야 된다라는 거 기억을 하시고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뭐 미국장이 어떻게 만들어지느냐에 따라서 다음 주에 우리 시장의 움직임도 좀 월요일장에 영향을 주겠지만, 코스닥 시장은 조금 여유가 있는 상황이지만 이 코스피 시장 같은 경우는 이런 저점까지 떨어져서 쌍바닥을 확인을 한다면 굉장히 또 괴로운 이 종목들의 움직임, 또 시장을 좀 버텨야 되는 그런 괴로운 투자자들의 마음이 좀 힘들어지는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2960포인트 선에서 이렇게 좀 바닥을 다지고 쌍바닥을 만들고 이렇게 오른쪽 엉덩이가 높은 쌍바닥 완성 이후에 좀 상승하는 그런 시장이 만들어지기를 기대를 해봅니다. 자, 현재 나스닥 선물과 S&P 선물이 조금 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, 뭐 장 시작하고 난 이후에는 좋은 모습으로 좀 전환이 되면서 다음 주 우리 시장에 또 좋은 영향을 미치는 미국 시장의 마무리를 좀 기대를 해봅니다. 자, 오늘 내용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마무리 잘 하시고요. 늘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언제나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JJ 리더였습니다.